삼성전자 22, 24, 27인치 AA급 중고 모니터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HDMI 포트를 지원하여 사무용, 가정용, 게임용, CCTV용 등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 덕분에 작업이나 게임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중고 제품이지만 AA급 상태로 경제적인 가격에 품질을 보장합니다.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이 모니터를 추천합니다. LG전자 Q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Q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200Hz의 화면 재생 빈도로 부드러운 움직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평면 형태와 16:9의 와이드 화면 비율은 몰입감을 극대화해주며 IPS 패널은 넓은 시야각과 뛰어난 색 재현력을 자랑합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의 세계에 더욱 깊이 빠져보세요. LG전자 QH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해상도와 180Hz의 화면 재생 빈도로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1000R 곡면 디스플레이는 시야를 넓혀주며 1ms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배송의 빠름과 가격 대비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디자인과 화질에서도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가성비가 뛰어나고 설치가 쉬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게이밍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LG전자 QHD PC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QHD 해상도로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하며 100Hz의 화면 재생 빈도로 부드러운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 평면 형태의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와이드 16:9 화면 비율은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IPS 패널을 통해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어 작업이나 여가 모두에 적합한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로 더욱 풍부한 시각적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